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녁을 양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스테이크용 고기 잘게 썰어서 두껍게 썰은, 두껍게 되어 있는 거를 위아래 구운 다음에 작게 썰어서 다시 구웠습니다. 후추하고 소금만 넣었어요. 그리고 밥 약간, 그다음에 양파, 아스파라거스, 소스는 마요네즈하고 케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와, 살짝 와인도 곁들였고 김치도 조금 있습니다. 자, 아스파라거스가 이, 이 영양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알리올리오 파스타를 했습니다. 두 번째 한 겁니다. 이제 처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음, 하는데 어려움이 적어지네요. 갖은 재료를 알리올리오 소스를 넣어서 어, 소금, 후추를 넣고 볶았습니다. 그 다음에 면을, 음, 파스타면을 십 분 삶아가지고 알리올리오 소스를 넣어서 또 볶았습니다. 감자는 따로 쪘어요. 이 새우는, 어, 이제 거의 손질이 된 거를, 음, 내장까지 뺀 거를, 어, 볶았기 때문에 이 껍질도 바로 빠져요. 네, 이거는 열무김치, 열무김치, 배추김치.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고 싶은데?
그래? 아들 생일입니다. 아이스 케이크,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알리올리오 파스타를 먹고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을 예정입니다. 무슨 맛 먹고 싶어? 하나씩 고르고 냉동실에 넣어놓자. 엄마는 딸기 맛. 너는?
이거, 이거,
너는 무슨 맛?
이거 이거.
아, 망고? 알았어.